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산TV 다산등불지기 진규동입니다. 내일이면 추석 명절입니다. 추석은 음력 팔월 십오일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명절이죠. 농경사회였던 우리나라에서 예로부터 지금까지 가을 추수를 끝내기 전에 덜 익은 쌀로 만든 별미 송편과 햇과일을 차려놓고 조상들께 감사하며 차례를 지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추석에는 일가 친척이 고향에 모여 함께 차례를 지내고 성묘를 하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가 되면 전 국민의 칠십오 퍼센트가 고향을 방문하여 전국의 고속도로가 정체되고 열차가 매진되는 현상이 벌어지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어떻습니까? 한 번도 경험하지 않은 코로나라는 팬데믹으로 마음대로 갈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고 만나더라도 제한된 인원으로 온 가족과 친척들이 만나는 일은 먼 옛날 이야기가 되어버렸습니다.
확진자가 세 명의 일행과 함께 한 시간 이상 같은 하고 이동했으면 저희 마스크를 꼼꼼히 착용하고 일행도 일행도 감염되지 않은 저희가 이를
이렇게 되자 정부에서는 코로나 감염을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가능한 한 추석 연휴 때 비대면 가족 모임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무료 영상 통화를 지원하기로 했다는 뉴스가 나오기까지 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고향을 방문하는 대신 가족이나 친지와 비대면 영상으로 만날 수 있도록 하자는 취지인 것입니다.
사무실, 카페, 술집에서 마스크를 벗는데 코로나 감염 예방을 위해서는 야외보단.
지난 토요일 저는 요양원에 계신 어머님을 뵙고 왔습니다. 대면이 아닌 비대면으로만 가능하였습니다. 어느 시설보다 주의가 요구되는 곳이라 외지에서 오는 분들에게 대면으로 하는 것이 너무나 부담스럽다는 이야기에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유리창을 사이에 두고 부모 자식이 이렇게 만난다는 것이 너무나 가슴을 아프게 하였습니다. 전혀 생각지도 못한, 경험하지도 못한 일상을 겪으면서 이렇게 우리들은 이제 하나하나 익숙해져 가고 있습니다. 되돌아보면 그 일상이 얼마나 소중했고 자유를 만끽할 수 있었는지 이제라도 되돌아볼 수 있어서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백여 년 전 하루 아침에 따락으로 떨어진 다산은 어땠을까요? 한강 나루터에서 가족과 이별하는 다산의 모습, 율정 삼거리에서 형 정약전과 헤어지는 다산의 심정을 시 율정에서의 이별로 읊은 것을 보면 그때의 심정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초가주점 새벽 등불 깜빡깜빡 꺼지려 하는데 일어나서 샛별 보니 아, 이제는 이별인가. 두 눈만 말똥말똥 나도 그도 말이 없이 목청 억지로 바꾸려니 오열이 되고 마네. 흑산도 머나먼 곳 바다와 하늘뿐인데 그대가 어찌하여 이 속에 왔단 말인가. 네, 꿈에도 생각하지 못한 유배 십팔 년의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다산은 오직 그의 절대적인 평정심으로 육백여 권의 저술을 통하여 그의 사상과 정신의 집합체인 다산학을 통해서 지금 우리의 역사 속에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다산은 천팔백십 년 유배지에서 자식들에게 쓴 편지에서 진정으로 바라노니 너희들은 항상 심기를 화평하게 하여 벼슬길에 있는 사람들과 다르게 생활하지 마라. 자손대에 이르러서는 과거에 응시할 수도 있고 나라를 경륜하고 세상을 구제하는 일에 뜻을 두도록 마음을 먹어야 한다. 천리는 돌고 도는 것이니 한번 넘어졌다고 반드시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것은 아니다라며 자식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네, 코로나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추석 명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비록 우리의 일상이 무너졌다 해도 결국은 우리 모두가 극복해야 될 과제입니다. 이 과제는 우리 모두가 함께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 지난날 소홀했던 일상을 다시 한번 성찰하며 다산 선생의 말씀처럼 천리는 돌고 도는 것이니 한번 넘어졌다고 반드시 일어나지 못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선생의 말씀을 되새기면서 추석 명절 더욱더 즐겁고 풍요로운 시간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다산TV 다산 등불지기 진규동이었습니다.